지금까지 영어 한 것 중에 제일, 제일 재밌고 제일 자신 있는 게 뭐야?
교재.
교재, 교재가 왜 제일 자신 있어?
레벨 투가 그, 아, 제일 쉬워요.
응. 레벨 원보다?
네.
어머나.
그건 다, 아, 뭐, 아, 문장 쓰고 해야 되는데, 그걸 그냥 뭐 하루에 반트씩만 하니까 그냥 괜찮아.
문장 쓰는 거 힘들지 않아?
하나도 안 힘들어요.
우와, 대단하다. 그러면 레벨 이, 레벨 일, 이 지금까지 하면서 가장 재밌는 건 뭐야?
음, 아, 라이머.
Rhyme. 왜 그게 가장 재밌어?
왜냐면 대릭도 그거 좋아하니까.
그러면 가장 자신 있는 건 뭐예요?
어, 교재.
교재가 제일, 제일 최고네? 어, 캐피타운에서는?
캐피타운에서는 음, 스페이스.
스페이스. 스페이스가 왜 가장 쉽고 재밌어요?
왜냐면은 그 문장이 네 개밖에 없잖아요.
어, <laughs> 문장 네 개밖에 없어도 어렵지 않아?
하나도 안 어려워요.
스페이스인데. 우와, 오늘 천재다, 대단하다.
그냥 차라리 웃겨요.
차라리 웃겨? 우와, 그렇구나.